군은 지금 정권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아까 부대변인님 말씀하신 것처럼 증거인멸을 위한 활동들을 꾸준히 할 수 있죠. 왜냐하면 현재 장성 인사를 안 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왜냐하면 국방부 장관이 임명이 돼야 장성 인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내란 공범들이 곳곳에 독버섯처럼 지뢰밭처럼 어디에 깔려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장성 인사를 잘못했다가는 그 내란에 관련된 자를 승진시키거나 영전시킬 수 있는 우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상황을 내란 특검이 어느 정도 수사를 빨리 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.
그렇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네.
그런 가운데 의정 활동을 하시는 의원님들이 이런 거 계속 폭로해줘야 돼요.
네네.
방첩사도 지금 어떻게 증거인멸을 시도하고 있는지 우리 알 길이 없거든요.
음.
왜냐하면 방첩사는 보안 중에 특히 더 보안이라서 이런 것들은 뭐 박선원 의원님이나 이런 그 국정원 정보 활동을 했던 분들이 고급 정보들을 빼내서 계속 폭로전을 이어가기 때문에 이런 폭로는 계속 지속돼야 되고 거기에 부역하는 사람도 다 공범이다 라는 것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지금부터라도 증거인멸 행위에 가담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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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